안녕하세요, 꾹이농원의 두릅형입니다. 어, 오늘은 사월 십일 어, 두릅 비닐캡 그 마지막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주말이라 어, 형들이 어, 고추 심을 자리를 도와주고 있어요. 어, 뿌듯합니다. 자, 이게 그 캡 씌워준 건데요. 어, 이제 수확기가 될 것 같아서 그 뭐 유튜브 보니까는 음, 크게 키워도 이게 캡을 씌워주니까 어, 연하게 금방 자란다는데, 저는 좀 불안해서 어, 이것도 좀 큰 거거든요. 작년에 딴 걸로 따지면은 어, 큰 건데 한번 열어 볼게요. 네, 이게 큰 건데 어, 캡을 씌워줘서 그런가 연하에서 빨리 자라고 연하고 이게 몽오리가 졌잖아요, 이렇게. 어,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거의 뭐 A급 수준 되는 것 같아요. 어, 저거 비닐 안 씌워준 거는 어, 어, 보이십니까? 네, 안 씌워준 거는 지금 상태가 저래요. 요거보다도 작은 것 같아요. 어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캡을 씌워줘서 지금 상태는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, 어, 해보니까 딸 때 캡을 벗겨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어, 뭐 오전에 아침에 벗겨놓고 뭐 오후에 따야겠다 그러면 이게 이파리가 순간 벌어져요. 그 한 두세 시간 동안에 이파리가 벌어지니까, 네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기가 저희 산인데 어, 캡을 씌운 거하고 안 씌운 거하고 지금 사월 십일이니까 한 이십 일 정도 된 것 같죠? 캡을 씌워준 게. 그리고 어차피 캡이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서 내년에 또 써도 되니까. 요거 같은 경우는 캡을 같이 씌워준 건데 어, 많이 안 자랐거든요. 근데 캡을 안 씌워준 거는 벌어져 있어요. 어, 벌어졌고, 보통 캡 안 씌운 거는 이쪽에 이제 거의 대부분 제가 올해 천 개 심어, 씌워줬다고 했잖아요. 어, 여기는 캡을 안 씌워준 데거든요. 아직은 거의 대부분 다 이렇게 몽글몽글하죠. 이파리 자체도 그 아직 그 깰 생각을 안 해요. 어.
자, 어차피 저는 이제 올해부터 지금부터 그러니까 조금씩 대량은 아니더라도 수확을 하니까, 어, 올해는 어, 비닐, 두릅 비닐 캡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다음 주는 자, 이제 엄나무순이 나올 것 같아요. 다음 주에 엄나무순이 나올 것 같아요. 그 다, 엄나무순이 나올 때쯤에 어, 엄나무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